고종 황제가 되다 2편입니다. 고종은 1893년에 콜롬버스의 신대륙 발견 400주년을 기념하는 세계 박람회인 미국의 시카고 만국 박람회에 대조선이라는 국호로 참가할 것을 결정하였습니다. 이 해는 청일전쟁이 일어나기 1년 전으로 고종은 이를 기회로 조선이 중국의 속국이 아닌 자주국임을 세계에 알리고자 한 것이었습니다. 그러므로 중국은 조선의 참가를 못마땅하게 여길 수밖에 없었고 미국에 조선의 참가를 허락하지 말 것을 요구하기도 하였습니다. 이 세계박람회, 즉 엑스포의 참가는 근현대사에서 조선의 외교적, 경제적, 문화적 역량을 펼치는 매우 중요한 사건이었습니다. 궁시동개, 복식, 악기 등 조선 고유의 물품을 전시함은 물론이고 국악을 연주하기도 하였습니다. 클리브랜드 미국 대통령이 도열해 있던 조선 사절단 앞을 지나갈 때 조선시대 왕이 행진할 때 연주하던 취타곡을 연주하기도 했습니다. 출품 사무대원으로 임명되었던 정경원이 고종의 뜻을 받들어 미국으로 떠난 지 1년에 가까운 여정을 끝내고 귀국하여 복명한 내용은 조선왕조실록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많은 질문을 하는 고종이 만국박람회에 얼마나 지대한 관심을 가지고 있었는지는 고종 30년 11월 9일의 고종실록 내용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외교적 역량을 키워나가는 한편 고종은 황제국 선포를 위한 정치적 행보를 시작하였습니다. 그 내용을 알아보기에 앞서서 왕과 황제의 차이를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조선은 태조가 개국한 이후 중국의 황제보다 두 계급 아래, 즉 바로 아래 계급인 황태자, 그 아래의 친왕 또는 제후국의 국왕으로서의 위치인 이등체강의 법칙 아래 500년을 통치해왔습니다. 이렇게 황제와 왕의 확고한 계급의 차이는 여러 분야의 차이로 나타납니다. 우리가 사극을 볼 때 쉽게 확인할 수 있는 몇 가지가 있는데, 먼저 호칭입니다. 본인을 지칭할 때 왕은 과인, 여라고 하지만 황제는 짐이라고 합니다.
신하들이 왕을 부를 때는 전하, 황제를 부를 때는 폐하라고 하는 건 모두 잘 알고 계실 것입니다. 눈에 띄는 차이점은 바로 색깔입니다. 조선시대 왕은 일상복으로 붉은색 용포인 홍룡포를 입고 있지만 황제는 누런 용포를 입고 있습니다. 노란색보다 좀 더 깊은 황색이므로 노랗다고 할 수는 없겠습니다. 이를 황룡포라고 합니다. 이는 위엄을 나타내는 의장물에서도 확인이 됩니다. 왕은 붉은색 위주로 된 홍양산, 홍계 등 홍의장을 사용하고 황제는 황양산, 황계 등 황의장을 사용합니다. 그러므로 조선의 왕실에서는 황색은 사용해서는 안 되는 색이었습니다. 복식 이야기를 좀 더 하자면 왕과 황제의 최고의 예복을 면복이라고 합니다. 이 면복은 철저히 이등체강 법칙을 따르고 있는데 왕의 경우에는 옷에 그리는 문양인 장문이 산, 화, 화충, 조, 분이, 보, 불, 용, 종이 등 9가지로 구장복이라고 합니다. 황제는 이 9가지 장문에 일, 월, 성신 3가지 문양을 추가하여서 12장복이라고 부릅니다. 면복을 입을 때 쓰는 관인 면류관에 앞뒤로 늘어뜨리는 류가 있습니다. 류의 숫자도 달라서 왕은 9개인 구류관, 황제는 12개인 12류관을 씁니다. 보통 곤면이라고 하면 곤룡포와 면복을 말하는 것이라고 설명하는 분들이 있고 많은 번역서에도 곤룡포 면류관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곤면은 곤복, 즉 면복과 면류관을 합쳐서 지칭할 때 사용하는 단어입니다. 용포나 면복은 조선과 중국이라는 차이만큼 복식의 모양이나 형태는 각기 다르지만 기본 원칙에서 차이가 난다는 것입니다. 거둥할 때 주로 착용하는 강사포에 쓰는 관의 명칭도 원유관에서 통천관으로 바뀌어 장식하는 구슬열의 숫자가 달라집니다. 원유관은 9열, 통천관은 12열의 구슬로 장식을 합니다. 이러한 것들뿐만이 아니라 황제의 승하 후에 조성되는 능의 구성도 왕의 능과는 확연히 달라집니다. 세계문화유산으로 지정된 조선 왕릉 중에서 고종과 순종의 능인 남양주 홍유릉을 가보신 분들은 아마 잘 알고 계실 것입니다. 지금 보시는 것이 대한제국 초대 황제인 고종의 홍릉입니다.
사도세자의 능인 융릉, 중종의 능인 정릉과 비교해보면 능의 조성이 확실히 다르다는 것을 아실 수 있습니다. 조선의 왕릉에 대해서는 다음에 다시 한번 자세히 설명하는 시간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가장 중요한 차이는 의식을 행할 때 왕이나 황제에게 올리는 백관의 기본 의례입니다만, 이는 다음에 등극이 설명에서 자세히 말씀드리겠습니다. 고종 황제가 되다 3편에서 다시 뵙겠습니다.